벌써 사람들 와서 사진 찍는다. 그지? 사진 찍기 시작해. 좀 더 일찍 왔어도 됐는데. 오늘따라 진짜 늦게 일어났다, 그치? 엄마도 늦게 일어나고 나도 늦게 일어나고. 항상 마지막 날이 제일 피곤한 것 같아.
나요, 나는.
응? 안 찍어. 가서 엄마, 엄마 어디가? 엄마 어디가? 사진 찍나 도망가는 거야?
응.
아, 그래도 횡단보도로 도망가는 거 아니 뭐야? 어디 어디로 도망가? 찾길로 도망가는 건 아니지, 엄마. 아, 깝깝하네.
아이고, 저 아저씨는 진짜 대단하다.
엄마가 더 대단하다. 빨간불일 때 건너면 차가 휘잉휘잉 오는데 왜 갑자기 그래? 아, 우리 엄마 씨, 시겁했네 씨. <laughs> 그지?
응.
아,
나도 목요일만
엄마 그런 게 어딨어. 사람이 아우. <laughs> 너무 무거워. 우리 엄마 비키는 거 봐. <laughs> 이거 재밌다 이거. <laughs> 그지? 우리 엄마 안 지키려고.
아이고, 빠져.
안 빠져요. 아, 엄마 찍기 참 어렵다. 이거 보면서 엄마 웃을 거면서, 그지? 어떻게 찍었나 체크하잖아.
오, 되게 무거워. 이게 생각보다 진짜 무거워. 두 손으로 들어야 돼. 무게.
무거운 걸 그래 뭐하러 그렇게 끌어.
그러니까 왜 들을까? 아들은. 엄마가 그렇게 싫어하는데. 아, 정말 뒤로 계속 숨네 우리 엄마. 아, 정말. <laughs> 또 숨었어. <laughs> 아, 정말 어렵다. 이거 사막 다 찍힌다 엄마 때문에. 다 갑니다 엄마. 저기까지만 찍읍시다. 아, 이거 운동된다. 손에 굳은 살이 배겼어. 와, 이거 들고 다니느라고. 와, 잘 찍힌다. 아, 짱이다. 예술인데?
Смотря в каком, в каком направлении. Вот сейчас идем сюда, холодно. Пошло голове.
어, 안 보인다. 또 안 보인다. <laughs> 엄마 이거 보여? 화면이?
응.
엄마가 나보다 눈이 더 좋아. <laughs>
아이고 참말로.
다 됐어. 아싸, 다 됐어. 다 왔어 엄마. 저기 계단 저기 지나가면 안 찍을 거야. 야, 이거 마지막이잖아. 마지막 아침이잖아 엄마. 프라하에서 마지막 아침. 아, 또 안 보여. 뭐 습관적으로 내 뒤에 숨는 게 우리 엄마는 뭐라 그래. 아, 한국말이 정말 어려워. 그지?
응?
한국말이 정말 어려워. 단어가 기억이 안 나. 음. 끝나가고 있습니다. 여기만 지나면 아침 산책 끝. 어, 어, 엄마 지나간다. 아침 산책 끝. 엄마, 파란 불일 때 건너는 거 알지?
응.